안녕하십니까. 범어우방 일 차 아파트를 재건축하여 범어 아이파크를 짓고 있는 조합장 박선용입니다. 오늘은 범어아이파크 상가 입찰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단지 내 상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에 분양한 범어 아이파크는 가격보다는 친환경 위주의 품질로 승부를 걸었습니다. 그 결과 성황리에 조기 완판되었고, 그런데 상가는 먼저 상가 분양 전문가의 조언을 들었습니다. 단지 내 상가 분양 경험으로 볼 때 대출 및 보증금을 빼고 이, 삼억 정도의 여유자금으로 알아보는 분들이 많다. 범어 아이파크는 이 층이라 할지라도 입지가 좋아서 가격이 부담되지 않는 선이라면은 학원과 병의원, 커피숍 등 임대에 많은 관심을 보일 것이다. 두 번째, 수성구의 상가 분양 사례를 조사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오일자 대한경제신문에 범어동 A단지 상가 청약에 천여 명 몰려 이틀 만에 완판, 최고 백오십 대 일이라는 기사가 떠 있는데요. 이 같은 성공 요인으로 입지적 장점과 대단지 아파트의 고정 고객 확보가 성패를 좌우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분양 이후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초기에는 P를 붙여서 전매가 되었지만은 이후 마이너스 P가 속출했고, 지금은 대로변 상가 이 층에도 공실이 있습니다. 성황리에 분양되었던 상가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그 원인은 경기 침체 등 상황의 변화도 있었지만은 물량이 많았고 분양가가 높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범어아이파크 상가와 범어동 A단지의 공통점을 짚어보겠습니다. 범어아이파크 일, 이 차를 합치면은 약 천여 세대로서 대단지의 요건을 갖췄습니다. 그리고 이에 만에 높은 청약률과 일 차에서 완판됨으로 인해 프리미엄 파워 단지로서의 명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지하철 삼 호선까지는 도보로 삼 분 거리이며 사 호선 출발역으로도 확정되었고요. 그리고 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소가 있고 범어역과 범어 네거리까지는 도보로 불과 십 분 거리입니다. 배후 수요도 탄탄합니다. 상가에서 횡단보도만 건너면은 바로 노동청이 있고, 또 이천이십구 년도에 준공되는 수성구청 신청사까지는 도보로 팔 분 거리입니다. 특히 수성구민운동장역까지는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외부 유동층을 무한정 유치 가능할 수 있다고 봅니다. 범어 아이파크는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첫째는 아이파크라는 우수 브랜드 가치가 있고요.
일반 분양 세대의 칠십 퍼센트는 학습기 자녀를 둔 구매력 높은 우수 고객층입니다. 그리고 이, 삼억 원대의 소액 자본으로 창업이 가능합니다. 물량도 십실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희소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분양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범어동 A단지는 이천십구 년도 유월에 분양을 했는데 평당 분양가는 사천사백사십이만 원, 만촌동 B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분양했는데 평당 분양가는 삼천팔백구십칠만 육천 원, 범어 아이파크는 이십사 년 칠월에 이십칠일 날 분양할 예정인데 평당 분양가는 천육백팔십칠만 구천 원에 불과합니다. 다만 범어 아이파크는 이게 분양가격이 아니고 입출 기준가이기 때문에 이 금액 이상으로 가장 높게 응찰한 사람이 낙찰을 받게 됩니다. 범어 아이파크의 상가 분양의 컨셉을 어떻게 정할 것인가? 농산물 직거래처럼 조합에서 직접 분양을 한다면은 가격도 낮출 수 있고 상황 변화에 신속히 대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가격을 무작정 낮추게 되면은 조합원들이 피해를 보게 되니 입찰 기준가를 제시하고 그 이상으로 금액이 높은 사람이 낙찰되는 경쟁 입찰로 하자. 그렇게 해서 조합 직접 분양과 경쟁 입찰을 병행하게 되었습니다. 상가 이 층 평면도를 보시겠습니다. 어, 전용 면적이 이천오 호는 십사 점 삼칠, 이천육 호도 같습니다. 그, 거기에 분양가는 이억 사천사백팔십삼만 원. 그리고 이천일 호부터 이천사 호, 그리고 이천칠 호부터 이천십 호까지의 그 다음에 분양가는 약 오억 칠천육백만 원 되죠. 예. 입찰은 이십사 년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입찰 장소는 범어아이파크 모델하우스 상동에 있습니다. 입찰 보증금은 각 실당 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계약은 입찰 당일 십육 시까지 체결해야 하고요. 입찰 관련 자세한 사항은 범어아이파크 블로그에 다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블로그는 조합에서 운영하는 것으로 상가 분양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내용들이 다 올라가 있습니다. 상가 입찰 공고 후 시민들의 반응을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입지적인 부분을 많이들 좋아하시는데 그 브랜드 아파트에 그 동대구로의 이제 대로를 끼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이제 좋아들 하세요. 단지 내 상가가 요즘에 좀 어렵긴 하지만 입지적인 부분하고 그다음에 역세권, 가격적인 부분들 요즘 시장 상황에 비해서는 어 그래도 좀 괜찮지 않겠나 어 이런 반응들이세요.
시장 상황이 안 좋은데 비해서 저희들 분양, 어, 최저 입찰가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말씀을 많이 해주셨었어요. 어, 이 층 열 개 정도밖에 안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무난하지 않을까라는 반응도 말씀을 해주셨던 부분이 있어요. 뭐 지금 현재도 뭐 병원이랑 교습소 아니면 학원, 뭐 딱 집어서 이제 무슨 과, 무슨 과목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소장님도 계셨습니다.
어, 범어아이파크 상가는 여유로운 주차장으로 오피스텔과 공동 사용하기 때문에 낮에는 상가에서 여유롭게 쓰고 또 밤에는 오피스텔이 여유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별도의 실외기 공간을 확보하기 때문에 소음이 없고 쾌적한 환경을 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착하기 때문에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고 특히 조합원 다수가 입찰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조합원이 상가 입찰에 응찰한다 하는 것은 그만큼 상가의 상품성과 자산 가치가 입증되었다는 겁니다. 병원과 교습소, 대형마트 등이 벌써 어, 입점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합에서 임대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지고 공실이 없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겁니다. 시월 범어아이파크에 입주하시는 분들은 평생 한번 있을까 할 정도의 큰 행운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편안한 보금자리와 무한한 자산 가치를 겸비한 아파트를 얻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죠. 범어아이파크 단지 내 상가에 입점하시는 분들 역시 아파트 주민들의 행운과 좋은 기운을 받아서 원하는 꿈을 반드시 이룰 것이라 생각합니다. 상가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은 칠월 이십칠일 입찰 장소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